그리고 역시 친한 동생이 까주는 새우는 뭐다? 이건 못 참지. 네, 안녕하십니까. 사저씨TV의 용짱입니다. 오늘은 이 도심 한복판에 와, 막 이런 곳이 있나 라는 말이 진짜 절로 나오는 맛집, 바로 이 서울 청량리에 위치한 이 다퍼줘입니다. 근데 일단 이 안에를 딱 들어가시면은 이 각종 해산물들과 함께 이 정말 물고기들이 한가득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, 이 물고기가 많은 것처럼 이 내부에 역시 사람이 많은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기본 찬으로는 이 고추와 마늘, 그리고 이 쌈장이 나오며 이 간장은 졸졸졸졸, 이 초장은 쭉쭉 짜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연은 1인당 이 상차림비가 1,000원씩 있으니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메뉴판입니다. 일단 이 전체적으로 이 상당히 저렴한 것을 보실 수 있고, 저는 이날이 회랑 새우, 그리고 이 산낙지, 통오징어찜, 매운탕, 해물라면까지 시켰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곧바로 주문한 회가 나왔습니다. 가격은 10,000원. 와우. 아, 일단 여러분들, 요즘 같은 이 험난한 시대에 이 10,000원짜리 회가 진짜 막 어디 있겠습니까, 진짜로. 요즘에는 이 회라는 음식 자체가 그래도 막 먹으려면 최소한 30,000원 정도는 줘야 할 낀데, 여가 진짜 양이나 퀄리티를 떠나가지고 이 10,000원에 먹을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진짜 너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일단 이 회에다가 이 레몬을 스르륵 뿌려서 먹어주시면 되고, 이 횟감들이 막 당연히 고퀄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10,000원에 입가심할 수 있는 이 회를 맛볼 수 있다는 자체가 정말 너무나도 매력적인 메뉴였습니다.
야, 잘하네. <laughs> 어? 이거 아닌데.
네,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 이 새우가 나왔습니다. 가격은 10마리에 13,000원. 와우. 아, 여러분들, 일단 인간의 잔인함이 바로 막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사실 저도 막 인간이라 가지고 막 이렇게 살아있는 거를 바로 조지는 게 막 조금 그렇긴 한데, 여러분들이 진짜 이거 딱 한 번 맛보고 나면은 이 새우에 대한 미안함이 진짜 완전히 사라지실 겁니다.
야, 이 때깔 지긴다.
요게 엄청나게 싱싱하기 때문에 이 파닥파닥 뛰어다니는데, 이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좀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 딱 한번 맛보시면 아, 막 역시 막 새우는 새우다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이게 원래 정말 맛있는 새우의 경우에는 이 단맛과 이 감칠맛의 조화가 정말 좋은데, 여기가 딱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요 새우가 기본적으로 좀 뜨거운 데다가 이 또 새우를 까는 게 워낙에 고난도 스킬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반드시 좀 깔 줄 아는 친구와 같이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 새우 대가리는 나중에 따로 모아놨다가 튀겨서 먹어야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, 아쉽게도 이 새우 대가리 튀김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. 사실 막 이 새우 대가리 튀김이 진짜 레알인데 그게 안 돼서 조금 아쉬웠고, 나중에 라면에 넣어서 먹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조금 남겨놨습니다. 그리고 역시 친한 동생이 까주는 새우는 뭐다? 이건 못 참지. 네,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 오징어 통찜입니다. 가격은 25,000원.
요것도 와우. 아, 여러분들 진짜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요즘에 오징어가 이거 진짜 막 금징어입니다. 진짜로. 요 오징어라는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 진짜 값이 너무나도 올라가지고 어딜 가서 먹던가 조금 부담스러운 게 사실인데 그래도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저렴한 편인 것 같습니다. 또 이 오징어찜을 해주는 집들 중에 이 내장을 좀 버리고 주는 집들도 있고 그냥 주는 집들도 있는데 이 내장을 느끼는 것 자체가 진짜 신선한 곳에서만 할 수 있는 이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 대게를 찔 때 이 대게 입을 파괴해서 이 비리 맛을 잡는 것처럼 이 오징어도 이막 머시기 어째저째 막 해가지고 이 비리 맛을 잡는 방법이 있다고는 들었습니다. 이 통오징어찜을 진짜 잘하는 집들은 이 내장에서 비리 맛이 전혀 안 나는데 뭐 제 입맛이 좀 민감한지는 모르겠는데 이 미세하게나마 이 조금 느껴지는 것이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일단 이 내장을 먹을 수 있다는 자체가 이 신선함을 증명하기 때문에 여기서 오징어 통찜을 먹는 것은 막 아주 플러스 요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네, 다음은 매운탕입니다. 가격은 5,000원. 한 번 더. 아, 여러분들 여기 이름이 뭐였습니까? 맞습니다. 이 다퍼줘 아닙니까 여기가? 진짜 이 말 그대로 이 다 퍼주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많이 퍼주는 거랑 이 저렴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이 솔직히 막 다 퍼주면 이 사장님이 남는 게 없기 때문에 이 정도는 좀 참고하시길 바라고, 일단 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매운탕이 5,000원에 나오는데 이 적당히 막 소주 한 잔 먹기에는 진짜 딱 괜찮은 맛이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이 5,000원인데 진짜 막 너무 많은 것을 바라시면 안 됩니다. 진짜 그러다가 대머리가 될 수 있어요. 네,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는 산낙지입니다. 가격은 10,000원. 계속해서 와우. 아, 여러분들 이렇게 막 싱싱한 곳에서 또 산낙지 한 마리 바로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 산낙지 역시도 이 싱싱함은 물론이고 이 맛도 좋았고, 이날이 먹은 게 이 오징어, 낙지 뭐 약간 이런 친구들이었는데 이 저랑 좀 비슷한 느낌이라서 그런지 이 동족 상장의 아픔을 느낄 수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저의 친구들을 먹어서 좀 슬프기는 했지만 역시나 막 소주에는 이 낙지가 최고구나 라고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있는 맛이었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해물라면입니다. 가격은 5,000원. 마지막까지 와우. 아, 여러분들 사실 제가 이 해물라면에 넣어서 이 먹으려고 이 새우 대가리를 좀 남겨놨었는데 요 라면 안에 생각보다 해물이 꽤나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굳이 대가리를 넣지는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 라면 맛은 진짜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? 이 해물라면이 당연히 맛이 너무나도 좋았고 사실 이날 이 좋은 친구들이랑 이 술을 꽤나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 마지막까지 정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맛있다.
네, 정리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전체적으로 이 음식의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너무 맛있다고 생각을 했던 곳이어서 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꽤나 만족스러운 맛집이었습니다. 이 엄청 비싼 이 해산물을 파는 곳이나 이 전문적인 일식집이랑 비교하면 이 맛 자체가 막 엄청 고퀄리에다가 이 아름답다라고는 못하겠지만 솔직히 막 서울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의 해산물집은 막 진짜 찾기 힘들다라는 생각을 했고, 혹시나 여러분들도 이 청량리 쪽에 방문하시게 된다면 정말 꼭 한번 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였으면 구독, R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